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고향 포천에 모란이 활짝 피듯 문화가 만개하니 부귀와 번영의 시대가 열리겠구나. 본인은 문안 이씨 가문의 후예로 소흘읍 고모리에서 태어났소이다. 여기 최익현 대감과 함께 우국 애민 정신으로 똘똘 뭉쳐 위정척사 운동을 펼쳤소이다. 또한 우리 지역의 충절인 적의 유부웅 장군을 비롯해 병사양치 한남군 이월을 기리며 숭복단에 계수하여 충신들의 얼을 후세들에게 전하고자 앞장섰소이다. 본인은 관직에 나가지 않고 성리학을 연구하고 고향 향적산에 은거하면서 초병록을 저술하여 후학 양성에 힘썼소이다. 수제자 나성엽이 본인이 글을 모아 용서보라고는 책으로 편찬해 주어 감사하외이다. 본인은 김건, 김평복 선생과 함께 가산면 금현리 신양단 배양되어 있소이다. 포천 화서학파 막내로서 포천 화서학을 이을 후학이 나타나 주기를 바라오이다.